목사님, 그럼 모세는 어떤가요?
예.
모세가 이제 이집트 왕자로 우리가 유명하잖아요. 잘 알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영화들을 다 보셨을 테고. 근데 그렇게 보면서 이제 가상의 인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예, 음,
예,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예, 제가 성경을, 어, 그 성경 강의를 쭉 이렇게 다니다가 보면은 이 모세오경을 기록한 사람이 모세다, 어?
네, 음,
이렇게 얘기하면은 놀란, 어?
실존 인물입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
예, 놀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그래요.
그러면서 모세가 진짜, 어?
음, 음, 음,
진짜 실존 인물이냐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제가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모세도 이 지구상에 살았던, 또 이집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집트에서 살았던, 이집트에서 왕자, 그것도 왕자로 살았던 실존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이것도 그 증명할 수 있을 만한 자료가 있을까요? 연관된 자료라든지.
예, 우리가 그, 그런 모세가 언제 살았던 인물이냐, 어, 우리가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여러분들 아마 이집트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본 분들은 아마 제 설명을 잘 이해하실 텐데요.
음, 네, 음, 음, 음,
이집트가 여러 왕조가 있습니다. 여러 왕조가 있는데 이집트 십팔 왕조라고 하면은 아마 굉장히 유명할 거예요.
네, 네, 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왕조가 바로 이집트 십팔 왕조인데, 이집트 십팔 왕조는 비씨 천오백칠십 년부터 시작해서 비씨 천이백구십삼 년까지 이집트에서 발달했던 그런 왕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십팔 왕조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왕이 누구냐면은 그 여러분들 황, 황금 가면 아시죠?
음,
<laughs> 어?
네, 알죠.
그게 뭐냐면 바로 투탕카멘이라는 그 왕이 쓰고 있던 그 가면, 우리가 황금 가면이라고 했잖아요.
아, <laughs> 네, <laughs> 네.
이 투탕카멘 왕이 바로 이 십팔 왕조 때의 왕 중에 한 사람이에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바로 모세는 이 십팔 왕조 때 이집트에서 살았던 그 실존 인물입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지금 보통 이제 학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 그 모세가 살았던 당시를 아멘호텝 이 세가 어, 이집트의 파라오로 다스리던 그 시기에 모세가 살았다고 이 생각, 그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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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예, 여러분들 성경 읽다 보면은 모세를 데려다 키운 애굽의 공주가 나오죠.
음, 음, 음. 공주가 나오죠. 네.
예, 그 애굽의 공주가 누구냐면 바로 그 투트모세 일 세의 딸인 투트모세 일 세의 공주인 핫셉수트라고 학자들은 보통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요? 발음도 어렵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 사람들의 그 조각, 그 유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네. 역사 이야기 참 재밌습니다.
예.
아,
예, 여기 맨 왼쪽에 있는 게 이, 이 사람이 핫셉수트인데요.
음. 아, 네네.
바로 모세를 그 나일강에서 건져서 데려다 키운 그런 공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핫셉수트 공주는 투트모스 일 세의 딸인데요.
네. 음.
이 투트모스 일 세에게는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핫셉수트 공주의 이복 남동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투트모스 이 세예요. 근데 투트모스 이 세는 굉장히 몸이 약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일찍 죽어요.
네.
예? 그래서 이 나중에 핫셉수트가 누구와 결혼하냐면은 이 투트모스 이 세와 결혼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복 남동생과 결혼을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그 자기 남동생이 이제 왕이 되었는데 그 왕이 일찍 죽어버렸어요.
<laughs> 음. 네.
<laughs> 그래서 그 투트모스 이 세를 이어서 이 핫셉수트가 여자로서 최초로 파라오로 등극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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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 자기 아들은 아직 아들이 투트모스의 삼 세인데 아들은 너무 어려서 다스리 그 파라오가 될 수 없었거든요.
와. 음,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공주가 나중에 왕이 돼서 다스린데 제 맨 왼쪽에 보는 이 모습이 바로 모세를 나일강에서 건져다가 데려다 키운 그런 공주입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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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바로 핫셉수트, 어, 여성 파라오인 핫셉수트라고 할 수가 있죠.
아, 그래요? 음. 네.
예, 바로 오른쪽에 있는 게 그 이 핫셉수트의 아들이었던 투트모스의 삼 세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투트모스의 삼 세를 이어서 바로 아멘호텝 이 세가 그 파라오가 되는데 바로 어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모세가 이때 파라오의 왕자로서 이집트의 왕궁에서 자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음. 네. 음. 음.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 연대를 쭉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보통 우리가 출애굽을 십오 세기에 했다는 설이 있고요, 십삼 세기에 했다는 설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십오 세기가 훨씬 성경의 기록에 더 근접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네. 네. 마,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바로 십오 세기 중반에 그러니까 모세가 활동하던 그 시대에 예, 출애굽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을 해볼 수가 있죠.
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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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사실을 볼 때 모세가 누가 꾸며낸 그런 인물, 가상의 인물이 아니고 실제 그 이집트 십팔 왕조 때 이집트의 왕궁에서 왕자로서 어, 당시 그 이집트는 세계에서 가장 문화가 발달했던, 문화적 수준이 높았던 그런 음, 어, 나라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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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높은 문화적인 수준을 누리며, 누리고 가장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으면서 자란 사람이 바로 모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음. 음, 맞아요. 음. 오늘날로 하면 미국이었죠. 그죠?
그렇죠.
네.
예.
맞아요.
아, 굉장히 놀라운 얘기예요, 목사님.
예.
역사 이야기 하시니까 굉장히 재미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역사적인 자료를 통해서 말씀하시니까 굉장히 생동감 있게 느껴지네요.
예, 맞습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부연 설명하자면은 어, 모세는 가상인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이집트 십팔 왕조의 왕들, 응?
음.
이 왕들을 가상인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없죠. 맞아요. 세계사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모세도 바로 이런 인물들과 같이 활동했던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맞아요. 네. 그래서 세계사를 인정한다면 모세의 실존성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맞아요. 자, 오늘도 최광식 목사님 모시고 토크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성경의 역사성과 또 아울러서 성경 인물에 대한 실존성에 대해서 나누어 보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나 모세가 교회나 교회 밖에서도 굉장히 많이 알려진 그런 인물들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허구의 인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어, 하고 오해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러나 실제 고고학 자료들을 통해서 입증이 된 허구가 아닌 실제의 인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긍심을 갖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